대표님 보시기에 지금 이 정책을 어떻게 보세요? 저는 제 생각에는 이거 그 목표를, 정책 목표, 그러니까 집값을 잡는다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clears throat> 저도 생각해 보는데요.
예.
이제까지 역대 정권들의 부동산 정책이 다 보면은 공급 대책이 빠진 규제책을 다 실패했잖아요.
그렇죠.
어느 하나가 성공 사례를 손가락으로 꼽으라고도 거의 뭐 어려운 상황이지 않나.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 부동산 25년 동안 해오면서 느꼈던 바로는 공급책이 없는 그런 부동산 규제책은 의미 없다.
예.
결론적으로 이미 그 시간만큼 가격이 플러스 될 수 있는 효과는 있지만은 그 멈춰있는 시간이 마이너스 기간 아니라는 거. 결국은 탄력적으로 가격을 회복할 수 없고 그 규제되는 만큼 탄력성이 더 있어서 그만큼 플러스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그걸 갖다가 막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은 공급이에요.
예.
근데 공급을 이제까지 공급을 하라 했더니 숫자적인 공급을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숫자적인 공급보다도 지역적인 공급이 되는 거예요.
선호 지역을 우선 가야 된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그걸 공급을 하려고 하면은 애꿎은 논밭이나 산 깎아가지고 외곽에다가 신도시 만든다는 게 공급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예. 예.
근데 거기에 맹점이 뭐가 있는 거니? 신도시를 하나를 꾸미기 위해서는 정책도 정책이지만 비용도 많이 들어가죠.
예.
거기를 보통 신도시 하나 꾸미려면은 1시간 이내다 하지만 결국은 2시간 이내더라고요. 출퇴근이. 그러다 보니까는 거기에 아파트를 만들어서 그게 공급했다고 쳐요. 그러면 거기까지 도로 만들어야지, 교통도 인프라 깔아야지, 거기는 기반시설 같은 거 모든 걸 쫙 투자해서 들어가는 그런 간접비용이 어마어마하고요.
그렇겠네요.
두 번째는 또 뭐 재밌는 게 그 젊은 층들이 그쪽으로 많이 가는데 진짜 경제활동이 하는 사람이 아침에 2시간, 저녁에 퇴근할 때 2시간이 남기잖아요. 4시간이라는 동안 황금 시간을 길거리에서 낭비하면서 거기에 대한 사회적인 그 국가적인 비용은 얼마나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어마어마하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업을 하면서 생각을 해봤을 때 <clears throat> 좀 이런 대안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그 대안이 뭐였는 거니? 우리가 이제 지금 여기 앞에 보시면은 여기가 상업지역이고 바로 이쪽 뒤편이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예. 예.
그 상업지역은 용적률이 보통 800%, 1000% 합니다. 용적률이. 근데 일반 주거 같은 경우는 다 200%대예요. 그런데 그게 상업지역과 일반으로 지역이 6m 도로 놓고 여기는 상업지역이다 해가지고 1000%라는 개념을 사용을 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는 도로에서 올라오다가 밑으로 뚝 떨어지는 개념이 있거든요.
차이가 너무 크네요. 예.
근데 거기가 아까운 게 우리가 대부분 역세권이다 하면은 우리가 도보로 걸어서 5분 거리다. 그러면은 5분이면 주로 보면은 거의 한 그 단지를 따지자면은 1km 범주 안에 든다고 봐야 돼요.
예.
그러면 그 안에서 일반 주거 지역이 왜 가서 3층이나 그 층으로 밑으로 용적률 1% 묶여야 되는 건가.
그거밖에 안 되죠. 예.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역세권, 역세권 찾는 것은 그만큼 <clears throat> 네, 편리성과 그런 비용 절감, 그런 그 출퇴근 시간도 절약하면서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찾는데 왜 거기를 이렇게 수렴화 시켜갖고 놔두면서 땅이 없다고 그러지?
편리하기 때문이겠죠? 예.
그래서 신도시라고 그러지?
예.
만들라고 그러지? 제 생각에는 거기를 갖다 용역을 상업적 수준으로 풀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용적률을 상승했었을 때는 개발 자체에 대해서 어떤 동기가 생기겠네요. 지금 그대로는 다시 뭐 그거는 그 자체
그렇죠, 그렇죠. 역세권 5분 이내나 그 정도 부분에서는 지금에 있는 용적률을 갖다가 200%대를 갖다가 상업지화 시켜야 돼요. 어찌 보면 역세권 주변이 상업지나 마찬가지거든요.
말씀하신 건 일반 주택지구 말씀하시는 거죠? 예.
지금은 상업용도라는 개념이 유흥을 제외한 나머지 근린생활시설 부분 같은 경우에는 주택가에서도 얼마든지 지을 수가 있어요.
근데 상업지역을 갖다가 했던 이유는 상업의 용도로 하라는 것은 일종을 갖다가 끌어들일 수 있는 부분을 상업지역이라고 했는데 지금의 그런 부분은 중심 상업지역 용도에서 다 흡수를 하고 일반 상업지역 용도에서는 그런 부분을까지 굳이 구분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차라리 역세권 위주로 재편된다. 그러다 보니까 역세권 위에 있는 쪽으로가 용적률이 대폭 상향이 돼가지고 거기다가 만약에 그런 인센티브를 주게 된다면은 4배, 5배의 토지를 갖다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가치 상승이 되는 거예요.
올릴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게 되게 되면은 지금에 있는 것보다는 주택수가 1000세대면은 5000세대로 늘어나잖아요.
예, 예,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거. 왜 신도시까지 가가지고 왜 그 비용 들어가지고 하냐 이 말이죠. 그렇게 되게 되면 민간업자들이, 민간 건설업자들이 그 시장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LH에서 공급한다는 것도 좋지만은 그건 한계가 있어요.
예.